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출애굽기 10장 1절부터 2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이제 10개의 재앙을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메뚜기 재앙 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뭐 계속 바로의 마음 역시 강팍해지고 완악해지고 그리고 이제 재앙의 상황은 더 심각해집니다. 내용 한번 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요. 내가 네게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지금 다 설명할 수는 없는데 제가 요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이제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그리고 신하들의 마음까지 완강하게 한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 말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때, 그러니까 바로가 원래는 바로가 너무 착한데 하나님 말씀 잘 들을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해가지고 바로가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못 듣게 해가지고 바로를 고통스럽게 하나님께서 취하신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성경 전체의 가르침이 필요하고, 그리고 특별히 이제 예정교리에 대한 좀 이해가 필요해요. 근데 이제 요렇게만 좀 간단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게 됐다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바로가 말씀을 듣도록 마음을 바꿔주지 않으셨다라는 다른 표현입니다. 예. 그러니까 바로가 순종할 수 있도록 마음을 바꿔놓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가만히 인간을 냅두잖아요. 그러면 바로의 마음은 완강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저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들기 위해서 뭘 저한테 하실 필요가 없어요. 냅두면 되죠. 예, 냅두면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런 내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더 분명하게 드러나죠. 그리고 그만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드러나는 어떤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울 필요가 있었어요. 자, 어쨌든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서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라고 합니다. 네가 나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내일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멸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였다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메뚜기 재앙이 있죠. 메뚜기가 와가지고 곡식들을 다 먹어버릴 거라는 겁니다. 이것은 단지 이제 당시에 세라피스라는 신, 이 신은 이제 이것도 흉상인데요. 그 당시에 그 곡식과 이제 그 수확을 담당하는 애굽의 신이었어요. 자, 어쨌든 그 신에 대한 심판이라는 거죠. 그리고 7절 이제 이쯤 되니까 바로의 신하들이 무서워집니다. 그래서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그래서 이제 신하들이 직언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그러니까 이제 예배하러 가라 가라. 누구누구 가니? 그러니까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 노소와 남녀의 노인뿐만 아니라 아이들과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그러니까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린아이는 데리고 가지 말아라. 그거 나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항상 이렇죠. 이게 이제 바로의 제안이자 유혹입니다. 바로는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린아이를 여기다 남겨두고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 광야에서 계속 있지 않고 빨리 오겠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이것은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야, 너 교회 열심히 다녀. 근데 네 자식들 공부시켜야지 말이야. 네 자식들 교회에 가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고2, 고3 이런 애들이 예배 드리고 그게 이게 이 험한 세상 살겠냐? 좋은 대학까지 이러면은 사실 똑같은 거죠. 예, 어린아이를 왜 예배 드리게 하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고 11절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laughs> 결국은 이제 안 된 거죠. 예, 그래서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죠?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예. 모세가 애굽 땅 위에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땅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다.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더라. 메뚜기가 이제 먹을 걸 다 먹어버리죠. 그러니까 심각한 피해가 있었겠죠. 그래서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애굽 전역에 곡식이 없으니까 굶어 죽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피해가 심각해졌죠. 그래서 바로는요, 그 전에 하지 않던 말을 합니다. 내가 잘못했다. 죄를 지었다. 그러면서 이번만 나를 죄를 용서하고, 아, 이게 마지막이야. 이제 다시는 이런 네 말 다 들을게. 여호와 말 다 들을게. 이번까지만 나를 용서해주면 내가 이제 회개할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물론 거짓말이었습니다. 좀 이따 확인하겠지만요. 그가 바로에게 나가서 여호와께 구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또 하나님께 또 속는다 치고 또 기도를 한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바로가 잘못했다고 하고 그리고 또 용서를 구하고 모세가 바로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걷어가세요, 재앙을. 예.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즉 내어버려 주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는 여전히 마음이 완악하고요, 교만했죠. 네. 자, 여기까지 내용 봤고요. 우리 적용을 좀 해봅시다. 첫 번째, 죄의 자기 파괴적 성격을 생각해 봅시다. 죄는 자멸적이죠. 보세요. 바로는 지금 <laughs> 바로가 세우려고 하는 거는 겨우 알량한 자기 자신의 자존심뿐이에요. 지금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꼭 가지고 싶은 것도 아니야. 예. 그냥 지는 게 싫은 거예요. 그리고 자존심을 굽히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과 싸우고 있고, 그리고 자기와 자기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있죠. 예. 이게 인간의 자존심이 가지고 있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인간이 자기가 신이 되고 싶어서예요. 예. 그리고 또 죄는 여전히 유혹합니다. 두 번째요. 늘 순종할 때 절반만 순종하도록 하거나 자녀들은 내버려두고 가라고 하죠. 아까 우리가 봤죠? 아이들을 내버려두고 가라. 이게 바로 절반의 제자도입니다. 한번 이야기를 했죠. 하나님께 대한 절반만 순종하는 거죠. 예. 그리고 그러니까 절반은 세상에 걸쳐 있고 절반은 하나님께 걸쳐 있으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누리는 확실한 복, 확실한 기쁨, 확실한 경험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신자인데도 불구하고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예. 참된 신자들은 고난이 있을지언정 행복을 잃지는 않거든요. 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또 잃지는 않거든요. 근데 절반의 제자도, 그러니까 뭐 때로는 세상과 타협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찾고 자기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그러면은 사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온전히 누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누리는 복, 행복도 누릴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미워해서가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계속해서 그분을 거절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죄는 거짓말합니다. 이번 한 번만이라는 말은 늘 죄가 하는 거짓말이에요. <laughs> 바로가 그랬잖아요. 다시는 안 그럴 테니까 이제 봐주세요. 왜 다시는 안 그래요? 계속 그렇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미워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발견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정한 회개가 필요합니다. 율법적 회개가 아니고요. 율법적 회개는 뭐냐면 상황만 모면하려는 회개예요. 바로가 한 회개죠. 예. 이 상황만 모면, 메뚜기만 사라진다면, 그죠? 그래가지고 나를 향해서 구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메뚜기가 사라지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마음이 완악해집니다. 우리도 똑같죠. 예, 우리가 삶에서 힘든 일이 있으면 회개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기도하지만 또 뭐 상황 괜찮아지면 기도 안 하잖아요. 물론 여러분, 상황이 안 좋아져도 기도를 안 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그게. 예, 그건 기억해 두세요. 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이용만 하려고 한다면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게 아닙니다. 예. 죄책감은 내가 이런 짓을 하다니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해요. 근데 진정한 회개, 슬픔은요, 내가 그분께 이런 짓을 하다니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식하죠. 예. 여러분, 죄는요, 자신의 죄가 자신의 삶을 파괴하기 때문에 미안함을 느끼는 거지만 진짜 슬픔, 하나님과의 교제의 회개 있잖아요. 그건 죄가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고 아프게 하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미안해하는 감정이에요. 보세요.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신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회개할 때는요, 항상 아이고 내가 이거 회개 안 하면 하나님께 혼나니까 회개하지, 이게 아니고요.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분을 내가 이렇게 슬프게 하다니, 그분이 나를 위해서 모든 걸 주셨는데, 그렇다고 내가 죄를 짓는다고 해가지고 나를 버리지도 않으시는데 내가 그분을 슬프게 하다니 라고 생각하는 항상 관계 가운데서의 회개거든요. 여러분들의 회개가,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기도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전제로 하는 기도, 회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해요. 죄에 대한 경각심과 하나님 향한 사랑을 가지게 해주세요. 복음을 계속 가르쳐 주셔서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죄와 더불어 싸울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고 노엽게 하는 죄를 미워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으로 경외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오늘 하루 되게 해달라고 같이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가 단순히 나쁜 짓 정도가 아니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고 노엽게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거하며 당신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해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기쁜 하루 되세요.